도리안 그레이라는 인물은 아일랜드 작가 오스카 와일드가 1890년에 처음 출판한 고전소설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에 등장합니다. 이 작품은 아름답고 영원한 젊음의 상징인 한 잘생긴 젊은 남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축복일까요? 아니면 단지 저주일까요? 자신의 완벽한 모습을 반영하는 초상화 앞에 섰을 때 도리안은 유혹적인 거래를 했습니다. 자신의 완벽한 아름다움을 영원히 유지하는 대신 시간과 죄, 그리고 욕정의 모든 흔적은 그림에 새겨질 것입니다. 그가 향락에 빠져들 때마다 그의 영혼 속 부패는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쾌락은 끝없는 갈증과 같아서 추구할수록 더 공허하고 상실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도 도리안 그레이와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는 명성, 물질적인 것, 그리고 인정이라는 끝없는 경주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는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경험할수록 삶이 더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지만 과연 그럴까요? 아니면 우리는 환상을 쫓기 위해 자신을 거래하고 결국 내면의 공허함만 남게 되는 걸까요? 이 영상에서 찌에땀은 철학, 심리학, 신경과학에서 얻은 심오한 관점을 통해 쾌락의 본질을 발견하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그것은 행복의 문일까요? 아니면 인간 영혼의 족쇄일까요? 도리안 그레이는 젊음과 완벽한 아름다움의 상징으로 삶을 시작했지만 그 빛나는 외모 뒤에는 사라지는 것에 대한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화가 바질 홀워드가 그의 초상화를 그린 순간부터 도리안은 젊음이 덧없고 아름다움이 일시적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 순간부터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그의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그는 불가능한 것을 바랐습니다. 완벽한 모습을 영원히 유지하는 동안 그림이 시간과 죄, 그리고 욕정의 모든 흔적을 감당하기를 말입니다. 처음에는 도리안의 삶이 쾌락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주변 모든 사람들의 찬사를 즐겼고 호화로운 파티, 열정적인 연애, 무한한 정복감에 몰두했습니다. 칭찬 한마디 한마디, 갈망하는 시선 하나하나의 도리안은 자신이 아름다움과 쾌락의 게임에서 승자임을 더욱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쾌락이 양날의 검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빨리 찾아왔지만 또한 순식간에 사라져 더 많은 것을 찾게 만드는 공허함을 남겼습니다. 초기 만족감은 점차 어려움으로 변했습니다. 도리안은 평범한 경험에 더 이상 만족하지 못하고 새롭고 더 대담한 것을 갈망했습니다.
그는 정복감이 사라졌다는 이유만으로 연약한 여배우 시빌 베인에 대한 순수한 사랑을 포기했습니다. 그는 권력과 야망이 지배하는 경박한 관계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만지든 만족감은 항상 덧없었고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깊은 공허함을 남겼습니다. 그의 방탕의 흔적은 도리안의 얼굴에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초상화는 점점 더 추악해졌습니다. 그것은 그의 진짜 모습을 반영했습니다. 도리안은 그것을 볼 때마다 끔찍해했습니다. 주름이나 노화 때문이 아니라 그림이 그의 영혼의 변화를 드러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멈추기는커녕 그는 유혹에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쾌락이 자신을 점차 둘러싸는 현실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것이라고 희망하면서 말입니다. 도리안 그레이의 이야기는 현대 사회에 대한 완벽한 은유입니다. 우리는 도리안처럼 외모, 타인의 인정, 그리고 즉각적인 쾌락에 매료되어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우리가 완벽한 이미지를 만들고 내면의 결함을 숨기는 현대판 초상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완벽함을 추구할수록 우리는 더 길을 잃고 우리의 진정한 자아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도리안 그레이는 쾌락이 결코 채워질 수 없는 또 다른 고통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더 많이 찾을수록 한때 통제했던 바로 그 대상의 노예가 됩니다. 그렇다면 쾌락은 정말 행복의 열쇠일까요? 아니면 사람들이 끝없는 순환에 갇히게 하는 함정일까요? 철학, 심리학, 신경과학의 관점에서 우리는 쾌락의 진정한 본질과 사람들이 어떻게 그 순환에서 벗어나 더 균형 있고 의미 있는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쾌락과 행복은 수천 년 동안 철학에서 논쟁의 여지가 있는 주제였습니다. 에피쿠로스, 쇼펜하우어, 니체라는 세 명의 저명한 철학자들은 서로 다른 견해를 제시하여 쾌락과 진정한 행복 사이의 관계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에피쿠로스는 쾌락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믿었지만 그것은 사치스러운 쾌락의 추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음식, 애정, 평화와 같은 단순한 필요인 필수적인 쾌락과 명성이나 권력과 같은 경박한 쾌락을 구분했습니다. 에피쿠로스에 따르면 진정한 행복은 욕망을 통제하고 단순한 것을 즐기고 과도한 욕망을 피하는 데서 나옵니다. 만약 도리안 그레이가 이 철학을 적용했다면 그는 사치에 탐닉하는 대신 작은 쾌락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사람들처럼 도리안은 찬사, 부, 아름다움이 행복의 척도라고 믿었고 에피쿠로스는 그것이 고통만을 가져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에피쿠로스와 대조적으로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쾌락을 비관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삶이 끝없는 욕망의 연속이라고 믿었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면 잠시 동안만 만족하고 그 후에 우리는 다른 것을 계속 갈망합니다. 이것이 불만과 고통의 끝없는 순환입니다. 도리안 그레이는 쇼펜하우어 철학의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찬사에서 관계, 그리고 방탕에 이르기까지 매번 절정에 도달할 때마다 그는 빠르게 부족함을 느끼고 새로운 쾌락으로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행복을 얻기는커녕 도리안은 점점 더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물질적인 것과 성공을 끊임없이 추구하면서도 진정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순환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욕망을 줄이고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오늘날 사람들은 종종 그렇게 하기를 꺼려합니다. 니체는 쾌락을 부정하지 않았지만 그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니체는 쾌락을 자아 개발을 촉진하고 사람들이 일어서서 자신의 한계를 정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로 보았습니다. 그에 따르면 고급 쾌락은 창의성, 의지, 그리고 정복하려는 욕구에서 나오며 진정한 만족으로 가는 길입니다. 만약 도리안 그레이가 니체의 철학에 따라 살았다면 그는 외부의 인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내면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쾌락을 성장을 위해 사용하기는커녕 도리안은 그것이 자신을 지배하게 하여 욕망과 타인의 감탄하는 시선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사회에서 니체는 성공과 행복이 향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최고의 버전으로 만드는 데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위의 세 가지 관점에서 볼 때 쾌락은 통제되지 않으면 사람들을 불만과 무의미의 순환에 가두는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에피쿠로스는 단순함에서 행복을 찾으라고 가르칩니다. 쇼펜하우어는 끝없는 욕망의 순환에 대해 경고하고 니체는 사람들이 쾌락을 진보를 위한 원동력으로 삼도록 격려합니다.
도리안 그레이는 쾌락을 통제하지 못한 실패에 대한 명확한 교훈입니다. 그는 쾌락이 자신의 삶을 지배하게 했고 허영심을 쫓아다녔으며 결국 쾌락은 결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도리안처럼 우리는 쾌락의 끝없는 경주에 우리 자신을 묶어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말입니다. 도리안 그레이의 이야기와 고전 철학을 통해 우리는 오늘날의 삶을 위한 몇 가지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쾌락을 의식적으로 즐기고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단순함 속에서 기쁨을 찾으십시오. 둘째, 욕망을 줄이고 끊임없이 먼 것을 추구하는 대신 만족하고 현재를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십시오. 셋째, 장기적인 가치를 목표로 하십시오. 쾌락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삶에서 성장과 의미를 찾으십시오. 철학적 관점에서 우리는 쾌락이 미묘한 함정이 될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쾌락의 유혹을 저항할 수 없게 만드는 걸까요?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찌의 땀과 함께 심리학적 관점에서 배워봅시다. 쾌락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인간의 심리 구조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원시 시대부터 뇌는 생존 메커니즘으로서 쾌락을 찾고 반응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쾌락이 쉽게 얻어지는 현대 세계에서는 너무 많은 노력 없이도 말입니다. 인간은 끝없는 욕망의 나선형에 빠져 결코 만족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도리안 그레이는 쾌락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한 완벽한 예시입니다. 처음에는 찬사와 사랑의 쾌락만으로도 그를 만족시키기에 충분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만족감은 사라졌습니다. 도리안은 자신이 가진 것에 더 이상 행복하지 않았고 더 깊은 관계, 더 강렬한 경험, 끝없는 찬사를 갈망했습니다. 우리는 왜 많은 것을 성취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부족함을 느낄까요? 인간의 뇌는 강력한 보상 시스템으로 작동하며 도파민이 핵심 요소입니다. 도파민은 사람들이 쾌락과 보상을 찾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작은 성공을 달성하면 뇌는 도파민을 방출하여 행복감을 생성하고 더 많은 것을 달성하기 위해 계속 행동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사람들이 이 메커니즘에 의존하게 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도리안 그레이처럼 이전의 성취에 익숙해지면 우리는 같은 수준의 쾌락에 더 이상 만족하지 않습니다.
이 현상을 쾌락 적응이라고 합니다. 즉, 이전에 우리를 행복하게 했던 것이 점차 평범해지고 우리는 다시 더 강한 것을 갈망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삶에서 이것은 그 어느 때보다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소셜미디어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모든 좋아요, 모든 칭찬은 처음에 흥분감을 가져다 주지만 이내 공허함을 느끼고 계속 만족하기 위해 더 많은 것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도파민 고리에 갇혀 결코 충분하지 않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부유한 사람들부터 매우 부유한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이야기들이 여전히 이 허영심의 덫에 빠져 있습니다. 심리학자 런 페스팅거의 사회 비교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도리안 그레이의 경우 쾌락에 대한 강박은 내면에서 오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완벽함, 부, 지위를 열망하는 상류 사회의 압력에서도 비롯됩니다. 도리안은 자신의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싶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꿈꿀 수 있는 모든 쾌락을 활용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완벽한 삶, 호화로운 휴가, 만족스러운 관계, 빛나는 성공을 보며 자신이 무언가를 놓치고 있지 않은지 궁금해합니다. 이러한 비교는 보이지 않는 압력을 만들어 우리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계속해서 쾌락을 찾도록 강요합니다. 도리안 그레이의 가장 큰 비극 중 하나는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는 시빌 베인을 순수하고 열정적으로 사랑했지만 사랑에서 오는 쾌락은 점차 사라졌고 그는 초기 사랑의 감정을 대체할 새로운 관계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흔한 심리적 사실을 반영합니다. 사람들이 장기적인 관계에 만족하지 못할 때 그들은 외부에서 새로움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고 이는 끝없는 갈망의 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심리학 연구는 낭만적인 관계에서의 쾌락이 초기 감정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육성과 발전에도 달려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사람들은 도리안처럼 종종 이것을 무시하고 즉각적인 쾌락에만 집중합니다. 그렇다면 쾌락의 순환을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심리학은 쾌락에 대한 욕구를 통제하고 더 지속적인 만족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많은 방법을 제공합니다.
몇 가지 해결책으로는 마음 챙김 연습이 있습니다. 아직 달성하지 못한 것에만 집중하는 대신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우고 삶의 작은 기쁨을 늦추고 즐기는 것이 끝없는 쾌락의 순환을 끊는 열쇠입니다. 끊임없는 자극에 대한 노출을 제한하고 소셜 미디어 시간을 줄이며 스트레스성 정보 소비를 줄여 진정한 자기 가치에 집중하십시오. 성공을 재정의하십시오. 물질적인 것과 사회적 지위로 성공을 측정하는 대신 내면의 평화와 지속적인 정신적 가치를 목표로 하십시오. 진정한 관계를 구축하십시오. 일시적인 쾌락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관계 대신 의미 있는 관계를 찾고 유지하십시오. 개인적인 경계를 설정하십시오. 유혹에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고 즉각적인 쾌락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도록 욕구를 통제하십시오. 우리는 욕망을 통제하고 실제 가치에서 만족을 찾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쾌락이 우리를 이끌게 내버려두는 대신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쾌락은 삶의 일부이지만 삶의 전부는 아닙니다. 그리고 신경과학적 관점에서 여러분은 뇌가 쾌락을 어떻게 통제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왜 그렇게 쉽게 끝없이 순환에 갇히게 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인간의 뇌는 보상 시스템으로 작동하며 도파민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메커니즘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것에 결코 진정으로 만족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처음 맛보았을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매우 만족스러운 맛있는 느낌 말입니다. 그러나 그 음식을 여러 번 먹은 후에는 처음의 흥분감이 점차 사라지고 미각을 자극할 새로운 맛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뇌가 끝없는 순환에 갇히는 방식입니다. 도리안 그레이처럼 그는 사회의 아름다움과 찬사에 결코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성제 중독자들도 이 순환에 빠집니다. 처음에는 적은 양만으로도 그 향을 느끼기에 충분했지만 점차 그 양으로는 이전과 같은 느낌을 가져오지 못하게 되어 사용량을 늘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통제할 수 없는 갈망의 노예가 되고 삶은 점차 교착 상태와 붕괴에 빠집니다. 사람들이 쾌락을 남용하면 뇌는 점차 의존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경 경로를 형성하여 비록 해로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감을 가져다주는 행동으로 다시 돌아가게 만듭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소셜 네트워크를 끊임없이 서핑하거나 과소비를 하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구하는 습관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처럼 강한 자극에 자주 노출되면 삶의 단순한 쾌락을 즐기는 능력이 손상되어 정서적 공허함과 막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향락에 점점 더 의존하는 도리안 그레이처럼 현대인도 벗어날 수 없는 쾌락의 순환에 빠져 있습니다. 쾌락을 통제하고 균형을 되찾기 위해 찌에땀은 도파민 디톡스라는 인기 있는 방법을 연습할 것을 권합니다. 즉, 소셜 활동, 과소비 또는 끊임없는 도파민 자극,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높은 쾌락 자극원에 대한 노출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것입니다. 뇌가 재설정되면 독서, 산책 또는 평화로운 순간을 즐기는 것과 같은 삶의 작은 기쁨에 더 민감해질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완전히 행복한 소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제하고 단순한 것을 즐기며 더 지속 가능한 가치를 향해 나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리안 그레이의 이야기는 단순한 문학 작품이 아니라 쾌락의 본질과 인간의 끝없는 갈망에 대한 강력한 경고입니다. 철학적, 심리학적, 신경과학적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쾌락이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요소이지만 적절히 통제하지 않으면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도리안 그레이는 쾌락을 삶의 의식으로 선택했고 그것이 행복과 불멸을 가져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더 많이 추구할수록 그는 공허함의 심연으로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도리안처럼 현대인도 즉각적인 쾌락의 소용돌이에 갇혀 있습니다. 아름다움, 명성, 돈과 같은 피상적인 가치를 쫓는 것부터 소셜미디어, 쇼핑 시즌, 덧없는 관계와 같은 일시적인 쾌락에 이르기까지 말입니다. 그 결과는 일시적인 만족의 순간들로 가득 차 있지만 진정한 평화와 만족이 부족한 삶입니다. 독립적인 정신을 훈련하고 내면의 가치에 집중하는 것은 우리가 이러한 의존성에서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진정으로 당신의 삶에 지속적인 가치를 가져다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쾌락이 지배하게 내버려 두는 대신 사랑, 헌신, 개인적인 발전과 같은 지속적인 가치로 당신의 삶을 인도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마음 챙김을 연습하여 즉각적인 유혹에 빠지기 전에 언제 멈춰야 할지 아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또한 당신이 먼 미래를 쫓는 대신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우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쾌락을 삶을 경험하고 풍요롭게 하는 도구로 여긴다면 그것은 성장하는 여정의 긍정적인 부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이 우리를 통제하고 이끌게 내버려 둔다면 쾌락은 보이지 않는 감옥으로 변하여 사람들을 박탈과 불만족의 순환에 가둘 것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성찰하고 작은 변화를 만드십시오. 가끔의 순간을 즐기고 진정한 관계를 구축하며 목적 있는 삶을 사는 것처럼 말입니다. 쾌락이 당신을 지배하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것을 통제하고 지속적인 행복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도리안 그레이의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나지만 당신의 삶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유혹에 주의하고 진정한 가치를 찾고 충만한 삶을 사십시오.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지금 바로 선택할 수 있는 여정입니다. 찌에땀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기원합니다.